마귀가 뭐야?
뭐?
아 거기 새로는 안 돼.
마귀가 뭐야?
저 들어가서 줘야지.
뭐?
못 먹여.
이게 메추리알이잖아.
어, 마귀 메추리알이야. 어, 뭐라고 써있어? 마귀?
응.
어디? 어, 까마귀. <laughs> 까마귀. <laughs> 까가 뒤에 있네. 들어가 보자.
아, 메추리알 말고 먼저 줘.
지성이 어딨어? 아, 토끼 준.
토끼도 아니고 쥐도 아니고 뭐야 이거. 아유 그러면은 어디 저쪽에 가 있나?
뭐?
앵무새.
앵무새 그런가 봐. 지성아 저기 지우 옆으로 가봐.
어?
여기 봐봐 여기.
앵무새는 어디가 있어?